예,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양성평등 문화인상을 수상하게 된 소설가 정보라입니다. 양성평등 문화상은 문화예술의 힘으로 평등한 사회를 만들어가자는 의미가 있습니다. 저는 성평등이라는 표현을 더 자주 쓰지만 나아가는 지향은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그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이번 수상을 계기로 문화와 사회 변화의 과정에 기여할 수 있다는 확신을 더 갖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influential 문학 브랜드 래빗홀에서 일하고 있는 편집자 최지인입니다. 이천십 년부터 소설, 시, 어, 문학 비평서, 연구서 등을 편집을 했고요. 어, 이 회사에서는 지금 에스에프, 판타지, 미스터리 소설 등을 편집하고 있습니다. 여러 민담과 설화, 동화, 전설의 형식을 차용한 정보라 작가의 소설은 마치 어린 시절에 즐겨 읽던 무서운 이야기처럼 오싹하지만 멈출 수 없는 강렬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문체가 매끄럽거나 세련된 스타일과는 거리가 멀지만 이 거칠고 미치고 기기괴괴한 면들이 자본주의와 가부장제가 외면하게 했던 정확한 불편함을 호출하고 읽는 사람에게 카타르시스와 감동을 전합니다. 분명 무섭고 재밌는 이야기인데 다 읽고 나면 누가 아이들을 다락방에 가두었나, 누가 여자들을 미치게 만들었나, 그런 생각들이 남습니다.
저는 제가 쓰는 글을 저주하는 글이라고 부르는데요. 여기서 저주는 누군가를 해치는 게 아니고 사회의 부당함과 차별을 잊지 않게 오래 기록하는 방식입니다. 글과 현장 활동을 통해 평등한 문화를 만드는 데 기여하고 싶습니다.
저에게 글쓰기는 증언입니다. 저는 누군가 대신해서 말해주는 사람이 아니고 그 사람이 겪은 현실을 기록하는 사람입니다. 때로는 섬뜩하게 느낄 수도 있고 또 누군가는 불편한 방식으로 그 이야기를 담는 이유는 독자가 그 현실을 잊지 않고 오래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글은 세상을 직접 바꾸지는 못해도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을 바꾸는 힘은 있다고 믿습니다. 저는 현장에서 얻은 감각과 이야기가 창작의 중요한 자양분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고공농성장, 세월호 기억공간, 여성대회 같은 자리에서 들은 이야기와 본 표정, 느낀 공기까지 제 글 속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경험들이 인물을 더 입체적으로 만들고 독자들이 현실을 다른 시선으로 보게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이 년 전 가을에 정보라 작가는 저주토끼가 전미도서상 번역문학 부문 최종 후보에 올라서 뉴욕에 간 적이 있습니다. 맨해튼 공공도서관에서 열린 행사에서 누군가가 글을 쓰는 동력에 대해서 질문했을 때 정보라 작가는 행사에 오던 중에 지하철에서 사탕을 팔고 있는 어린아이를 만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런 일들은 나를 화나게 하고 화가 날 때 나는 글을 쓴다라고 답을 했었는데요. 정보라 작가는 많은 강연에서 내 소설에는 교훈적인 메시지 따위가 없다라고 말을 하곤 합니다. 하지만 정보라 작가가 분노에 가득 차서 쓰는 이 이야기들은 노동자들의 생존을 위협하는 해고와 장애인의 이동권을 무시한 시설, 작은 나라의 이권을 호시탐탐 노리는 이십일 세기의 제국주의, 잔인한 생태계 파괴처럼 다양한 우리 삶의 현안들에 가닿고 이 진동이 독자들에게도 울림으로 가닿아 마음을 움직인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현실의 이야기를 쓰면 어쩔 수 없이 약자의 이야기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지만 어, 약자를 단순한 피해자로만 소비하지 않으려고 저는 노력하고 있습니다. 복잡하고 주체적인 인물로 약자를 그려내야만 독자도 그 존재를 존중하게 됩니다. 이것이 결과적으로 평등한 문화 형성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보라 작가의 팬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단편 중에 하나가 이제 씨앗이라는 단편입니다. 어, 너의 유토피아라는 소설집에 실려 있거든요. 어, 원주민들이 문명화된 세계의 침략자들에게 삶의 터전이 파괴되었을 때 그 폐허 속에서도 마지막 씨앗을 심으면서 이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 날이 정말로 온다면 바로 그날 세상은, 인간은 다시 태어나게 될 것이다. 땅과 바다는 더 이상 상처 입지 않고 사람과 자연은 햇살 속에 하늘을 향해 함께 자라나게 될 것이다. 우리는 여전히 기다리고 있다.
지금까지는 경계를 넘어가는 이야기를 썼다면 앞으로는 연결하는 이야기를 쓰고 싶습니다. 더 많은 목소리를 담아내고 그 이야기들이 독자와 만나서 새로운 연대가 만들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들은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그것이 평등한 문화로 이어지기를 기원합니다. 문화예술은 다양한 목소리를 세상에 드러나게 합니다. 특히 문학은 그 목소리를 기록으로 남겨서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한 번 들은 이야기는 기억에서 사라질 수 있지만 기록된 이야기는 오래도록 남아서 사람들의 인식과 태도를 변화시킵니다.
정보라 작가가 늘상 하는 이야기처럼 현대의 소설은 교훈적인 메시지보다는 읽는 즐거움을 전하는 예술이죠. 그렇지만 소설의 재미는 단지 웃기거나 슬픈 단조로운 감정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세계의 모순을 참을 수 없어서 불화하고 악전고투하는 그 모든 과정 자체를 전달하는 어떤 정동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보라 작가의 문학은 그렇습니다. 다 아는 내용인데 가르치듯이 설명을 꼭 해줘야 직성이 풀리는 남자들이랑 복닥거리면서 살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얼마나 다채로운 정체성이 무지갯빛으로 반짝이고 있는지 발견하면서 가부장주의와 권위주의의 학대에 시달리는 아이의 손을 잡아주면서 그렇게 이 소설들은 사람들과 조금씩 나아가고 있다고 믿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정말로 제 일보다도 더 기쁜 것 같아요. 네, 이천십 년대 그리고 이십 년대 네, 독자로서도 편집자로서도 이십일 세기에 정보라 작가님이 한국 문학에 계시다는 것은 큰 기쁨입니다. 정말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어, 문학은 현실을 비추는 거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외면한 얼굴을 문학은 비춰주기도 합니다. 저는 그 거울 속 얼굴을 사람들이 마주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평등한 문화를 만드는 걸음의 동반자가 되기를 바랍니다.